함께라 참 좋다 콘서트가 작년에 이어 올해도 열리는데요. 올해는 영도에서 커피와 함께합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산에서 탱고를 연주하고 있는 친친탱고입니다. 반갑습니다. 탱고가 원래 이게 춤을 추는 장르잖아요. 근데 탱고 음악을 이렇게 가까이서 접하시면서 이제 부산의 바이브 그리고 뜨거운 열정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하게 사연에 선정되신 분들과 함께할 예정인데요.
뱃소바가가 악기 연주에 반응을 잘해서 퇴근 후 남편과 둘 같은 셋이서 좋은 공연 함께 즐기고 싶어서 신청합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부산에서 10년 동안 활동을 하고 있는 로커빌리 밴드 하퍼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퍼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평소보다 좀 더 좀 진지하고 좀 뭐라 해야 되죠? 섬세하게 공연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잘해보겠습니다.
하루에 피곤함을 달래주는 커피처럼 저희도 이렇게 피곤함을 달래주는 음악으로 부산 시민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혹시 멘트 준비하셨나요?
아유, 네.
<laughs>
여기 이제 하퍼스 분들 온다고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하퍼스를 볼 기회가 될 줄은 몰랐는데 이제 덕분에 이제 평범한 퇴근길이 그래도 음악이랑 같이 보낼 수 있어서 기쁩니다.
그냥 단순히 공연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연자를 또 직접 만나니까 더 재밌네요. 완전 좋아. 저도 사연 신청할 거예요.
저희는 감성을 노래하는 옐로운이라는 팀이고요. 저는 보컬 지은.
저는 남편 희찬이라고 합니다.
오늘 공연 참가하시는 소감이 궁금해요.
좋은 장소에 멋진 또 뮤지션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이제 부산에서 이제 나고 자란 이제 부산 사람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MZ 세대들에서는 그렇게 불리더라고요. 부산의 지명으로 자꾸 알리고 있는 가수다, 우리를 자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더더욱 열심히 해가지고 부산하고 커피를 더 알릴 수 있도록 소모적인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좋아하는 가수들이랑 네, 좋아하는 사람이랑 이런 좋은 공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친친탱고보다 다른 공연에 더 많이 움직여서 새로운 노래를 많이 알고 새로운 음악을 배우고 갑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오늘 즐겁게 관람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헉, 나는 이거 못 갔는데" 하시는 분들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부산광역시 공식 채널 부산튜브에 풀 버전이 올라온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